안녕하세요, 신선마루입니다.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 페루 단독 지도 모드입니다. 페루 모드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모드 사이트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1대1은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페루 지역의 단독 모드입니다. 새로운 프로필을 만들어서 써야 하는 단독 모드고요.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단독 모드다 보니까 뭐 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모드들보다는 좀 괜찮을 거예요. 그리고 물론 뭐 에러가 날 수도 있겠지만 여러 모드랑 섞어 쓰는 게 아니라서 뭐 자잘한 버그들은 그래도 좀 적은 편입니다. 그래서 단독 모드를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유러피안 하시다가 좀 다른 지역에 조금 더 괜찮은 그래픽이랑 그런 길을 한번 달려보고 싶으시면 단독 지도 모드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페루 지역이고요. 생각보다 그래도 좀 거리가 돼요. 잠깐 볼게요. 지금 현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또 단독 지도 모드 치고는 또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. 되게 짧은 것들도 많은데 그래도 여기는 좀 많은 도시를 꾸며놨어요. 옆에 뭐 그래픽들도 나름 해상도들이 괜찮아 보입니다. 네, 해상도는 괜찮아 보이고요. 뭐 도시에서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뭐 나름 괜찮아 보입니다. 그래픽도 깨끗하고요. 단독 지도 모드의 좋은 점은 그 지역을 좀 그래도 좀 자세히 표현해놨다는 게 장점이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단독 지도 모드를 저도 하고 있고 뭐 이렇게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요. 확실히 이런 텍스처들 해상도가 높습니다. 단독 지도 모드들은 텍스처 모드들이 높아서 이게 보시기에도 괜찮으세요. 깨끗하고요. 네, 뭐 거의 뭐 반복에 반복에 반복이라 컨트롤 CV CV이기 때문에 뭐 비슷비슷한 건물들이 계속 있습니다. 여기만 해도 뭐 거의 다 집들이 같죠? 저기 산 위에도 집들이 있네요.
1.54를 지원을 하고요. 그리고 새로운 프로필 만드시는 법 설명란에 링크 있으니까 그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. 그 방법은 뭐 버전에 상관없이 그냥 똑같은 거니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짧은 코스를 한번 이렇게 달려볼까 합니다. 오늘은 스카니아를 몰고 가고 있어요. 여기는 이렇게 벽들을 잘 해놨네요. 여기 경찰도 서 있고요. 오, 오, 오. 불에 탔습니다. 홀랑 탄 차가 보입니다. 이런 이벤트들도 발생을 하네요. 일단 뭐 저희는 저 옆으로 가야 되는데 잘못 들어왔어요. 다시 빠꾸. 살짝 피하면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한번 잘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완전히 탔어요. 뭐 이런 이벤트들도 똑같이 발생을 합니다. 네, 그건 설정에서 뭐 조정하시면 되는 거니까 이런 이벤트가 싫다고 하시면 그냥 0으로 맞춰버리시면 돼요. 뭐 비슷비슷하네요. 건물들도 그렇고 배경은 건물을 배경을 계속 보여주고는 있는데 같은 건물이 계속 무한 반복되고 있습니다. 뭐 그럴 수밖에 없었겠지만, 그리고 지역 전체가 좀 이렇게 횡합니다. 예, 산들이 있는데 나무들도 별로 없고요. 그리고 요즘 모드들 보면 이렇게 인도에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. 오오오오오. 제가 지금 키보드로 하고 있어가지고 정신이 없습니다. 아싸싸싸싸싸. 아, 넘어졌네요. 한번 넘어졌더니 키로수가 훅 줄었습니다. <laughs> 빨리 가는 방법인가요? 그래서 이런 뭐 공원들도 있고요. 앞에 있는 뭐 매장들은 다 그냥 이미지화 되어 있는 매장들입니다. 안에 뭐 따로 이렇게 그래픽을 해서 뭐 만든 건 아니고요. 다 그냥 사진들을 붙여놨는데 그래도 사진들 해상도가 높다 보니까 깨끗하게 잘 보여서 좋습니다. 뭐 다른 모드들 보면 진짜 뭐 해상도 깨져가지고 보기가 좀 그런 것도 있는데 그래도 최소한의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. 꼭 넘어지네요. 좀 살살 가야겠어요. 그래서 페루 지역의 일부입니다. 일부. 네, 일부를 달릴 수 있고 무료고요. 이 해당 지도 모드의 링크는 설명란에 있습니다. 설명란에 보시면 그곳에 가서 다운받으시고 새로운 프로필 만드셔서 적용하셔서 운행하시면 돼요. 그리고 뭐 트럭을 빨리빨리 사고 싶으시면 뭐 그 경험치하고 돈을 한 번에 올려주는 거 있죠? 네, 그거를 사용하시면 바로바로 올라가고요. 그런 걸로 트럭도 빨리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대신에 트럭은 매장을 먼저 찾으셔야 됩니다. 최초 운행을 하실 때 그 지도를 보시고 물음표 돼 있는 데를 한 번씩 쓱쓱쓱 갔다가 배송을 완료해 보세요. 그러면 나중에 트럭 사실 때 편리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. 여기는 그냥 횡하네요. 도로가 횡합니다.
그냥 사막 같은 그런 느낌. 오르막길이 심하네요. 이런 오르막길들이 있어서 마력센 트럭을 몰 수밖에 없어요. 여기 날씨가 되게 흐립니다. 오, 꼭대기까지는 올라왔는데 뭐 배경이 여긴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나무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보통 1대1 이렇게 1대1이나 1대10이나 1대19나 단독 지도 모드 같은 경우에는 좀 이게 많은 걸 좀 만들어 놓거든요, 주변에. 근데 얘는 그런 게 없네요. 도로 공사하고 있고 도심지 외에는 딱히 볼만한 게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고속으로 달리기는 괜찮겠네요. 쫙 그렇게 막 꼬불꼬불한 길은 많은 것 같진 않고.
오, 나무들이 나왔습니다. 황량한 길에서 나무들이 이제 나왔어요. 앞에 또 뭐가 있네요. 아, 톨게이트인가 봅니다. 열려라! 아이고, 30km인데 그걸 제가 무시했군요. 하이패스 권장 속도는 30km. 여기서부터 뭐가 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아까 처음에 보셨던 같은 건물들이 또 쭉 생겼고요. 거의 도착지에 다 와가고 있습니다. 도심지는 보통 이런 건물들이 다 있나 봐요. 그냥 유러피안 하시다가 심심하시면 한번 요런 단독 모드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맵이 워낙 작다 보니까 전 지역 다 도시는 것도 금방 다 완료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여기 이제 도시에 들어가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입구 들어가실 때 잘 찾으셔야 돼요. 입구 찾기가 되게 힘듭니다. 이런 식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. 딱 꺾어서 여기다 라고 표시를 안 해주니까 어휴, 쭉쭉쭉 가볼게요. 저기 있네요. 다 벽돌집이에요. 무슨 레고 블럭처럼 싸놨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한번 또 페루 단독 지도 모드를 했습니다. 저기 강아지인가요? 뭔가요? 일단 단독 지도 모드이기 때문에 새로운 프로필 꼭 만드셔서 적용하셔서 하시고요. 그리고 뭐 그렇게 코스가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조금 넓은 것 같아요. 맵도 좀 있으니까 한번 유러피안 하시다가 심심하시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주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